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텃밭에 나왔는데요. 텃밭에 요 창이자죠. 도꼬마리의 씨앗, 도꼬마리 씨 옆에 놨습니다. 옆에 놨는데요. 오늘 보실 식물은 뭐냐면 요 식물이에요. 요 식물. 요 식, 식물이 보면 잎사귀가 쭈글쭈글쭈글하죠. 어, 여기도 있고 이렇게 보면 잎사귀 이렇게 쭈글쭈글쭈글합니다. 요거는 배암차즈기예요. 배암차즈기. 꿀풀과에 속하는 이 년생 초본인 배암차즈기인데, 이게 지금 봄나물이 뭐가 좀 꽃이 좀 벌써 좀 나온 게 있을까 하고 돋아난 게 있을까 하고 왔는데 뭐 다른 건 없고, 이 배암차즈기 같은 경우는 전년도에도 이렇게 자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아마 전년도에 싹이 트, 이 년생이니까 싹이 튼 것이 이제 겨울 넘기면서 봄에 이제 이렇게 자라면서 꽃대가 올라오고 생을 마무리 하겠죠. 요거는 배암차즈기의 그 이제 이 년생인데 요거는 곰보배추라고 그래요. 곰보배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러분. 곰보배추가 이 잎의 형태가 이렇게, 이렇게 쭈글쭈글쭈글 하다고 그래가지고 붙여진 이름이고, 경상도에서는 문디배추라고 한답니다. 문디배추. 네. 요 곰보배추 같은 경우는요, 요새 어, 되게 많이 유명해진 그런 그 이런 식물이고 먹거리죠. 그래서 이 곰보배추는 그 항산화 물질이 많다고 그래가지고 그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뭐 항염증 효능이 높다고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제 끓여서 차로도 만들어 놓고 고성분으로 뭐 발효시키는 뭐 그런 제품들도 있고 하더라고요. 이 곰보배추 같은 경우는 한약재 이름으로는 여지초라고 했어요. 여지초. 여지초라고 그래서 이거는 어, 봄하고 여름 사이에 채취를 합니다. 그래서 말려가지고 약으로 쓰고요. 이거는 성질 자체는 조금 차고 맵고 이런 효능이 있어요. 그래서 심장이라든지 폐, 방광 이런 쪽으로 들어가요. 요 곰보배추는. 그래서 보통 이제 해독시키면서 그 염증을 좀 줄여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리뇨작용, 어, 소변도 잘 보게 하고, 그 다음에 이 몸에 염증이 많으면 그 몸에 열이 있잖아요. 그 열을 식혀주는 그런 효능이 있어요. 그래서 인후가 붓거나 기관지 염증이 생기거나 또는 뭐 소변이 좀 그 잘 못 보거나 또는 소변이 이렇게 유독히 좀 이렇게 탁하게 나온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거나 뭐 소변에서 출혈이 생기거나 할 때, 요런 때, 또는 뭐 염증이 많거나 몸에 화농성 질환들이 생기고 할 때 요 곰보배추 여지초를 약으로 씁니다.
지금 봄에 가시면 아마 한참 있어요. 곰보배추가. 이거 뜯어가지고 좀 지금은 이제 아직 봄 기운을 제대로 못 받아서 좀 작잖아요. 조금 더 키워도 아마 야들야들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에, 요거 한번 채취해 가지고 뭐 이제 먹거리로 드셔도 되고, 약으로 드시기에는 조금 컸을 때는 채취해서 한번 해볼 수 있고, 이게 보니까 어르신들이 잘 아시더라고요. 곰보배추를 민간에서는 예전에 기침이라든지 천식, 뭐 염증 그런 것들에 많이 썼더라고요. 근데 이제 최근에 어떤 그, 어, 논문에서도 제가 이제 찾아보니까 이 배암차즈기 같은 경우는 폐 쪽의 어떤 염증성 질환이라든지 알러지 질환, 뭔가 기침, 천식, 알러지 요런 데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런 것들이 있는 분들은 한번 응용해, 응용해 볼 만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오늘은 한번 배암차즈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어요. 예, 여지초라고 그랬죠. 여지초. 자, 지금 살을 보면 초, 초기도 있고요. 많아요. 많네요. 이 년생이라 아마 씨도 많이 퍼뜨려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배암차즈기, 곰보배추, 여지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